안녕하세요. 저는 1시간 정도 자고 도심공항에 와서 지금 짐을 수화물 붙였고요. 이제 출국 심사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짐 올라왔어요. 화장 다 했어요.
날씨 좋다. 16번이 어디였지? 개녹추. 입술도 안 발랐어요. 갑자기 안경. 눈이 너무 필요해서 오늘 새벽 5시에 껴가지고 지금 저녁 7시거든요. 쓰레기통을 만들고 숙소에 드디어 들어왔어요. 그리고 제가 짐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플라스틱. 아, 어이가 없네. 없어. 아, 부피가 너무 커. 액체류, 아이씨. 이거는 슈에무라 립스틱입니다. 완조니조니 세핑입니다. 이거는 OR58, MR, MOR587이라는 색이고 케이스가 예쁘네요. 짠. 방이 너무 더럽군요. 이런 느낌입니다. 아. 액체류. 아, 진짜.
포장을 열심히. 이거는 라틀립입니다. 짠. 가차없이 뜯겠습니다. 이거. 짠. 이런 언박싱은 짜잔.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생겼지? 자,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슉 하면은 역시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 패키지 디자인이 여기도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고 바이레도 써있으면 동그랗게. 어떻게 여는 걸까요? 여기도 이제 양각으로 바이레도 써있어요. 이게 비싼 게 이거 이유가 있다니까. 이걸 이렇게 뜯어주면 되네. 이게 엄청 강했어. 이렇게 제 손톱도 다 같이 뜯겨 나갈 뻔했습니다. 짜잔 짜란. 언박싱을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더마토리 하이포 알러제닉 시카. 이거 뜯었는데 엄청 겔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뚜껑 씌워서 닫으려고. 새는 건 아니겠지? 네, 아, 진짜 엄청 많아. 아! 됐다. 아. 이거는 심지어 not for sale이 30ml 주는 거예요. 진짜 쓸데없이 과대포장이야. 이게 진짜 좋네요. 이거 유심 쓸 때 쓰던 건데, 남은 건데 무슨 와 <laughs> 이렇게 진짜 이거는 지금 쓸만한데 요것이 바로 러기지 팩입니다. 이걸 좋네요.
이거 진짜 엄청 무거워. 꽤 무거워요. 그래도 귀여우니까 가져갑시다. 네, 안고 가는 걸로. 저는 요거 마스카라 3개 들은 거 샀고요. 포장했어. 예, 요거는 이솝 핸드크림입니다. 짠! 이건 눌리면 안 되니까 여기 넣어놓을게요, 그냥. 이렇게. 이건 그대로 이렇게 버리고. 오, 요게 진짜 아주 유용해요. 이거를 버리지 말고 가지고 있어야겠어. 이거는 킬브로우 마스카라. 이것도 마스카라인데요. 롱래쉬 컬링입니다. 이거 제 마스카라 없어서 샀고, 이거는 1호예요. 킬브로우 이거 유명한 거. 아, 너무 힘들어. 이거 버려. 쓰레기 버려. 분리수거하고. 이거는 RMK 나정 언니가 시킨 거예요. 진짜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 고기를 다 이렇게 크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요거 엄마가 산 가방인데 요거 큰 거만 뺄까요? 아, 부피 너무 커. 이건 사만사 타바사 가방입니다.
근데 왜 셀카를 이쪽으로 방향으로 했어?
응.
얘가 약간 위로 올라가 약간
다시. 우리 도쿄 메트로 티켓 쓸 수 있을까?
어딘가에선 쓸 수 있지 않을까?
두 개나 샀는데 하나도 안 쓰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가서 다 팔아. 다시
아, 근데 너는 왜 두 개나 산 거야? 난 72시간짜리 하나 샀는데.
박수 치는데?
다 판 거 아니야?
저 사람도 박수 친다니까?
완판입니다. <laughs>
채널 소개해주세요.
채널도 있었어?
너 코너 속에 코너 한다며.
아, 코너 속의 코너. 차계원의 친구를. 잠깐, 너무 빨리 나왔는데? 나 소개하기도 전에?
저는 스몰 사이즈를 시켰습니다. 나는 없네, 이게.
내가 특별한 걸 시켜서 그런가 봐. 제일 큰.
작으시다면서요.
아, 너무 작아. 한입거리지 뭐.
완전 커.
어떻게 뒤집는지 알려.
일단 꺼야 돼.
어제도 11시.